3등급 10마리 말의 승부 출발선 정렬됐고 출발 신호 기다립니다. 경주리 1110m 금요경마 제주 6경주 10마리 말 출발했습니다. 출발 선두 한가운데서 5번 꿈의 황제, 바깥쪽 외곽으로 9번 동백동산과 7번 범나비, 인코스에서 1번 제주돌콩이 근소하게 2위권 올라서면서 5번, 1번 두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정묘일 기수와 함께 호흡을 맞추는 5번 꿈의 황제 14주 만에 출전하는 말, 안쪽 1번 제주돌콩과 함께 두 마리가 앞서고 있고 3위권 외곽으로 6번 한라왕자, 최외곽으로 10번 용담전화가 근소하게 3, 4위권 다툼, 인코스 2번 14만리가 중위권 안쪽에서 하위권에 4번, 9번 두 마리가 쳐져 있습니다. 3코를 먼저 돌고 있는 안쪽 1번 제주돌콩과 장우성 기수, 5번 꿈의 황제와 정묘 기수 두 마리가 앞선 가운데 안쪽 이마신차 거리차 벌어진 채 3위권 2번 14만리 계속해서 차분하게 안쪽 자리를 선점해 나갑니다. 선두 1번 제주돌콩과 5번 꿈의 황제 격차 이마신차 벌어져 있습니다. 안쪽 3위권에 2번 14만리, 바깥쪽 6번 한라왕자, 외곽으로 7번 범나비가 빠르게 올라서면서 1번, 5번, 2번, 6번, 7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섭니다. 1번 제주돌콩과 외곽으로 7번 범나비가 앞선 상황, 안쪽에서는 8번 명성스토리가 다시 한번 기회를 노립니다. 선두는 1번 제주돌콩 근소하게 1마신차 먼저 앞서 있고 2위권 싸움 바깥쪽 7번 범나비와 전현준 기수, 다시 한번 안쪽 8번 명성스토리 이번 경주 관심마 8번 명성스토리가 순식간에 앞서기 시작합니다. 종반 역전승 8번 명성스토리, 2위권 싸움 세 마리가 뭉쳐있습니다. 7번 범나비와 안쪽 3번 1급 비상, 외곽으로 4번 태산수까지 선두는 7번 범나비, 7번, 4번, 8번, 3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선두는 바깥쪽 7번 범나비였습니다. 빠르게 중반 역전승을 기록하면서 타조 전현진 기수와 함께 좋은 호흡으로 7번 범나비가 중반 선두로 부상했습니다. 외곽으로 4번 태산수, 8번, 3번 두 마리의 3위권이 접전이었습니다. 선두말의 주파 기록은 1분 33초 8의 기록, 1110m 제주의 6경주 경주 장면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번 경주에서는 타조 전현진 기수와 함께